안녕하세요. 국제결혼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는 국제결혼정보 똑똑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그 질문에 답변을 대신하는 동영상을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국제결혼에 성공하기 위해서 제대로 알아야하는 베트남 물가. 저는 2년 동안 베트남 호치민 떤빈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국제결혼하기 위해서 베트남의 물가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베트남의 물가 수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베트남 국제결혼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제대로 된 베트남 물가를 알아야 합니다. 2020년 기준 한국 국민의 평균 소득은 30,600달러이며 베트남 국민의 평균 소득은 2,715달러이기 때문에 한국과 베트남의 평균적인 소득의 격차는 대략 11배 정도의 차이입니다. 이런 연유로 한국에 있는 지인들은 가끔 이런 질문을 하곤 합니다. 베트남은 쌀국수가 1,000원이라는데 사실이냐? 거기서는 진짜 생활비가 들지 않겠다. 왕처럼 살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들입니다. 오늘은 이걸 주제로 삼아보고자 합니다. 그러나 베트남 현지에서 살아본 저의 경험이나 베트남 현지에서 살고 있는 지인들은 한결같이 베트남의 물가는 한국과 차이가 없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베트남에 위치한 마트에서 판매하는 우유, 빵, 쌀, 계란, 치즈, 소고기, 사과, 바나나, 오렌지, 토마토 등의 물가는 한국보다는 싸기는 하지만 사실 약간 저렴하지 소득 수준의 격차를 감안하면 거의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한국에서 우유가 1,000원일 때 베트남에서 900원으로 판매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베트남 현지에서 생산되는 빵, 과자를 먹어보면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맛이 없다고 느끼고 조금 비싸더라도 한국에서 생산되는 빵, 과자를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품질을 생각하면 오히려 베트남의 물가가 한국보다 비싸다고 누구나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베트남의 음식점에서 파는 음식, 술안주 모든 것도 한국에서 파는 음식의 가격 수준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베트남 음식점에서 파는 음식, 술안주의 품질, 위생상태, 용량 등을 비교하면 절대로 한국보다 싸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의 교통비도 한국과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 남성과 맞선을 보기 위해서 이동할 때 교통비를 보조해주지 않으면 절대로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녀들의 소득 수준으로는 한국 남성을 만나기 위해서 맞선 장소까지 차를 타고 이동하는 교통비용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아니 베트남의 소득 수준으로 그럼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라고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현지에서 사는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베트남의 서민들의 삶은 그냥 생명 연장을 위해서 살 뿐 거의 인간적인 삶이 아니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베트남의 현지인들의 소득 수준으로는 먹고 자는 것 이상의 삶을 꿈꾸는 게 힘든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베트남에서도 빈부의 격차가 상당히 심합니다. 베트남의 공산당원, 경찰, 군인 등의 베트남의 공무원들은 서민들 상대로 갖은 뇌물을 받아서 윤택하게 살고, 베트남 서민들은 굶주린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생산되는 제품이라도 해외의 브랜드 제품인 의류, 신발, 가방 등의 모든 제품은 한국보다 비쌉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베트남 사람들이 가짜 브랜드의 제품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베트남 현지의 부동산 아파트 가격도 한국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 부분도 너무나 말이 안 되는데, 더 문제는 아파트의 경우에는 가격은 한국과 비슷한데 품질은 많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베트남의 아파트의 가격도 한국의 아파트와 품질을 비교하면 더 비싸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파트의 월세도 한국과 별 차이가 없고 시내 중심지의 가게 임대료도 한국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핸드폰, 컴퓨터, 자동차, 오토바이, 화장품, 금, 은, 동 등의 모든 제품이 한국보다 많이 비쌉니다. 이 부분도 아마 베트남 정부에서 관세를 많이 부과하기 때문으로 추측됩니다. 그래서 모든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지인들에게 한국에서의 화장품, 핸드폰 등의 모든 한국 물건의 구입을 희망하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 1,000원짜리 물건이 베트남에서는 1,800원에 거래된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에 거주하는 일부 유튜버들이 한국 사람들을 베트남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베트남의 물가가 싸다고 정보를 왜곡해서 한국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의 소득 수준의 격차가 11배의 차이이기 때문에 물가도 당연히 11배 저렴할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한국에서는 작은 돈이라도 베트남의 물가 수준으로는 큰 돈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해서 베트남에 쉽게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얼마 되지 않는 시간에 베트남 현실에 망연자실하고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높은 수준의 물가와 베트남 현지 사람들의 열악한 생활 수준에 실망합니다. 그리고 멀지 않은 시간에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온 가산을 탕진하고 베트남 여성들과 결혼도 못하고 쪽방 등에서 쓸쓸하게 늙어가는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베트남 국민들과 베트남에서 오래 머무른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은 처음에 베트남에 올 땐 머리에 힘주고 양복바지 입고 베트남에 왔지만 한국으로 갈 때는 팬티만 입고 간다라고 비꼬아 말하는 이유입니다. 제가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베트남 정보를 왜곡했다고 주장했는데 이 부분은 사과드립니다. 제가 더 알아보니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베트남의 물가가 비싸다고 제대로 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것을 확인했고, 일부 질 나쁜 유튜버들만이 베트남의 물가가 싸다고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최공공님의 질문에 답변을 대신하는 동영상으로 국제결혼에 성공하기 위해서 제대로 알아야 하는 베트남 물가를 제작하였습니다. 국제결혼은 이상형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며 국제결혼은 서로가 오래도록 함께 살 수 있는 인생의 반려자를 찾기 위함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과 국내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입니다. 국제결혼정보 똑똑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잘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